안녕하십니까. 통합 내부 정보 유출 방지 전문기업 워터월시스템즈 대표이사 이종성입니다. 워터월시스템즈는 기업 내에 생성되는 모든 중요 데이터에 대한 보안을 책임지는 기업입니다. 정보 유출 사고의 대부분이 내부자에 의한 고의적 사고이고 PC와 같은 endpoint 공급과 동시에 인터넷을 이용하는 업무가 대부분이다 보니 중요 데이터에 대한 손쉬운 접근과 이동 경로가 다양화되어 보안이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 회사는 이런 통합적인 endpoint 보안 관리에 필요한 소프트웨어를 개발하여 15년간 시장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특히 3i 보안 플랫폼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이는 보안 솔루션 간소화 전략으로 보안에 필요한 관리자 환경 제공, 데이터 유출 경로 분석, 랜섬웨어 대응 등 다양한 기능이 탑재된 솔루션을 연동하여 하나의 통합 보안 플랫폼을 제공할 수 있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중소기업도 정보보호 관리 환경을 부담 없이 구축할 수 있어 정보보호 산업에 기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전에는 단순히 우쭐한 기분으로 해킹을 했다면 최근 보안사고의 특징은 해커들이 데이터에 대한 가치를 매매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특히 경기 상황이 좋지 않고 고용이 불안으로 인해 내부자의 고의적인 데이터 불법 유출이 점차 늘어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금전적 유혹으로 인한 불법 정보 유출로부터 내부자를 보호하기 위한 차원에서 내부 정보 보호를 체계적으로 구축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조직 내 외부에서 발생하는 해킹과 침해 유출 사고에 대한 대응 방안 마련이 중요 이슈가 아닐까 합니다. 이에 세 가지 대응 방안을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보안의식 강화로 언제 어떻게 발생할지 모르는 보안사고에 대한 가장 최선의 대응은 사전 예방이며, 이는 보안의식이 자리 잡아야 가능하므로 구성원들의 보안의식 강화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정보보호 투자 강화로, 정보보호는 3중의 안전장치로도 모자라다 할 수 있으며 이를 실현해주는 다양한 보안 솔루션으로 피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다만 경기가 어려워짐에 따라 가장 먼저 정보보호에 대한 투자를 줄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는 순간적인 운용비용 절감 효과는 있으나 장기적으로 볼 때 공격자의 타겟이 되어 금전적 손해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국내 보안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는 방안을 마련하여 보안기업이 R&D 투자를 통해 제품 품질 및 안전성을 높이는 데 힘써야 하며, 이는 크게 국가 안보에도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됩니다. 최근 보안 제품이 해킹 경로로 사용되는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이에 당사는 부서별로 다음과 같이 보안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제품 개발 관점에서는 secure coding과 안전한 제품 업데이트 메커니즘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기술 지원 관점에서는 고객 시스템에 대한 보안 관리적 접근과 안전한 제품 업데이트를 시행하고 있고, 영업은 고객 정보 보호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일환으로 자사 제품을 유저로서 사용하고 있으며, 개인정보 또는 중요한 회사 영업기밀 정보 등은 바로 폐기하거나 관리자가 별도 관리합니다. 또한 매일 아침 보안 뉴스 클리핑을 통해 최신 보안 관련 기사를 공유하여 직원들 보안의식을 증대하고 있습니다.